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보를 전달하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노후 금빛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잠깐만요. 혹시 아직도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특히 육십 세가 넘으신 분들이라면 더욱 주의 깊게 들어보셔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일은 분명히 건강에 좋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상태가 변하기 때문에 젊었을 때와 똑같이 모든 과일을 드시면 안 됩니다. 어떤 과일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소중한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바로 우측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버튼 한번 누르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관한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육십 세 이후 피해야 할 과일 세 가지와 반대로 적극적으로 드셔야 할 과일 네 가지를 정확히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 과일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까지 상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육십 세 이후 몸의 변화와 과일 섭취의 중요성. 먼저 왜 육십 세가 넘으면 과일을 가려 먹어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우리 몸에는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 번째로 기초대사율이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잘 찌고 혈당이 더 쉽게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 소화 기능이 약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먹었던 음식도 이제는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장과 간의 해독 기능이 약해집니다. 이는 특정 성분들이 몸에서 제대로 처리되지 않아 쌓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로 혈압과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당뇨병이나 고혈압 같은 성인병에 더 쉽게 노출되는 거죠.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과일도 가려서 먹어야 합니다. 과일에는 당분이 들어있고 어떤 과일은 칼륨이나 다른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육십 세 이후에는 주의해서 드셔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위험한 과일 첫 번째, 포도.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 세 이후 피해야 할 과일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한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어? 포도가 왜 위험해요? 하고 의아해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포도는 달콤하고 맛있어서 많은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포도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당분 함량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포도 백 그램에는 약 십오에서 이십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각 설탕 다섯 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게다가 포도는 한 알 한 알이 작아서 자신도 모르게 많이 먹게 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데 포도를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또한 포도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옥살산이 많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아요. 그렇다면 포도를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만약 포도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하루에 여섯 알 정도로 제한하시고 식사 직후보다는 운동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험한 과일 두 번째, 바나나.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영양소도 풍부해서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죠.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바나나의 첫 번째 문제점은 칼륨 함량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사백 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어요. 칼륨 자체는 나쁜 성분이 아니지만 신장 기능이 약해진 육십 세 이후에는 칼륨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서 몸에 쌓일 수 있습니다. 칼륨이 과도하게 쌓이면 고칼륨혈증이라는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이는 심장 리듬을 불규칙하게 만들어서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점은 바나나의 당분 함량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십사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각설탕 네 개에 해당합니다. 게다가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높아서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특성이 있어요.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 섭취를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 바나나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하루에 반 개 정도로 제한하시고 운동을 하시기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험한 과일 세 번째, 망고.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망고입니다. 망고는 달콤하고 맛있어서 과일의 왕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망고가 건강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망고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당분 함량이 극도로 높다는 것입니다. 망고 백 그램에는 약 십삼에서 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포도보다도 높은 수치예요. 게다가 망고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한 번에 먹는 양이 많아집니다. 망고 하나를 다 먹으면 각설탕 십에서 열두 개를 먹는 것과 같은 양의 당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이는 육십 세 이후 약해진 췌장에 큰 부담을 주죠. 또한 망고에는 우르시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면역 체계가 약해져서 알레르기 반응이 더 쉽게 일어날 수 있어요. 망고의 또 다른 문제점은 소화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망고는 섬유질이 많고 끈적한 성질이 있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진 육십 세 이후에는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망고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아주 작은 조각으로 잘라서 하루에 한 조각 정도만 드시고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지 마시고 단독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 정리 및 전환점. 자, 지금까지 육십 세 이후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포도, 바나나, 망고 모두 맛있고 영양소도 풍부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변화한 우리 몸의 상태를 고려할 때는 조심해서 드셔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럼 과일을 아예 안 먹어야 하나요?
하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육십 세 이후에는 올바른 과일을 선택해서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이 정말 기다리셨을 내용, 바로 육십 세 이후 적극적으로 드셔야 할 건강 지키는 과일 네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나이가 들면서 부족해지기 쉬운 영양소를 보충해주고 노화로 인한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과일들을 언제, 어떻게 드시면 가장 효과적인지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또한 마지막에는 이 모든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서 여러분이 쉽게 기억하실 수 있도록 요점 정리도 해드릴 거예요. 건강 지키는 과일 첫 번째, 사과. 이제 본격적으로 육십 세 이후 건강을 지켜주는 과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하루 한 개의 사과가 의사를 멀리한다는 서양 속담이 있을 정도로 사과는 건강에 좋은 과일로 유명하죠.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사과의 효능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을 안정시켜준다는 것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펙틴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안전한 과일이에요. 또한 사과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혈관 건강이 중요한데 사과를 꾸준히 드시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줍니다. 사과의 또 다른 장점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퀘르세틴, 카테킨 등의 항산화 성분이 노화를 늦춰주고 각종 질병을 예방해줍니다. 사과를 드실 때는 꼭 껍질째 드세요. 사과 껍질에 영양소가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하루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 식사 삼십 분 전에 드시면 식욕도 조절되고 혈당 상승도 막을 수 있습니다. 건강 지키는 과일 두 번째, 블루베리. 두 번째 건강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작은 크기에 비해 엄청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슈퍼푸드라고 불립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블루베리의 효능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큰 장점은 뇌 건강에 좋다는 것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기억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눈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시력이 나빠지고 각종 안질환이 생기기 쉬운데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 저하를 막아줍니다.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항염 효과가 뛰어나서 관절염이나 각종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하루에 한 줌 정도 약 오십에서 팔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요거트에 넣어서 드시거나 시리얼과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가는 거의 동일하니까 겨울철에는 냉동 블루베리를 활용하세요. 건강 지키는 과일 세 번째, 키위. 세 번째 건강 과일은 키위입니다. 키위는 작고 털이 많이 난 외관 때문에 좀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만 실제로는 육십 세 이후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집약되어 있는 보물 같은 과일입니다. 키위의 가장 큰 장점은 비타민씨가 엄청나게 많다는 것입니다. 키위 한 개에는 오렌지보다 더 많은 비타민씨가 들어있어요. 육십 세 이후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키위의 비타민씨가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또한 키위는 소화 효소가 풍부합니다. 액티니딘이라는 소화 효소가 들어있어서 소화를 도와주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변비가 생기기 쉬운데 키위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줍니다. 키위의 또 다른 장점은 칼륨과 나트륨의 균형이 좋다는 것입니다. 바나나처럼 칼륨이 과도하게 많지 않으면서도 적절한 양의 칼륨을 공급해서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키위에는 세로토닌의 전구체인 트립토판도 들어있어서 수면의 질을 개선해줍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키위를 꾸준히 드시면 잠을 더 잘 주무실 수 있습니다. 키위를 드실 때는 하루에 일에서 두 개 정도가 적당하고 저녁 식사 후에 드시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숙면에도 좋습니다. 건강 지키는 과일 네 번째 딸기. 네 번째이자 마지막 건강 과일은 딸기입니다. 딸기는 달콤하고 상큼한 맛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과일이죠. 하지만 딸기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육십 세 이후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가득한 건강 과일이라는 것을 아시나요? 딸기의 가장 큰 장점은 항산화 성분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입니다. 딸기에는 비타민씨, 안토시아닌, 엘라그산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노화를 늦춰주고 각종 질병을 예방해줍니다. 특히 딸기는 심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딸기를 꾸준히 드시면 혈압이 낮아지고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심혈관 질환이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인데 딸기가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딸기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딸기의 자연 당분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서 안전해요. 딸기에는 폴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폴산은 적혈구 생성에 필요한 영양소인데 육십 세 이후에는 빈혈이 생기기 쉬우므로 딸기를 통해 폴산을 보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딸기를 드실 때는 하루에 오에서 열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능하면 유기농 딸기를 선택하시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딸기는 껍질째 먹는 과일이라서 농약 잔류가 걱정되거든요. 과일 섭취 시 주의사항과 팁. 지금까지 피해야 할 과일 세 가지와 적극적으로 드셔야 할 과일 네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이런 과일들을 드실 때 알아두시면 좋을 주의사항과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과일을 드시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과일을 식사 직후에 드시는 것보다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식사 이에서 세 시간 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혈당 상승을 줄이고 소화도 더 잘 됩니다. 두 번째로 과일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아무리 건강에 좋은 과일이라도 과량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을 지켜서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세 번째로 과일을 드실 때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더 오래 지속됩니다. 네 번째로 과일 주스보다는 생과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주스는 당분이 농축되어 있고 섬유질이 제거되어 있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기존에 복용하시는 약물과 과일의 상호작용을 확인해 보세요. 예를 들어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키위나 딸기 같은 비타민씨가 많은 과일을 과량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과일 알레르기가 있으신지 확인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처음 드시는 과일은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실생활 적용 방법과 추가 건강 정보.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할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주일 과일 계획을 세워보세요. 월요일 사과 한 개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화요일 블루베리 한 줌 오후 간식으로, 수요일 키위 한 개 저녁 식사 후, 목요일 딸기 여덟 개 점심 식사 전, 금요일 사과 한 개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토요일 블루베리 딸기 요거트와 함께, 일요일 키위 한 개 저녁 식사 후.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시면 건강한 과일을 골고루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을 구입하실 때는 다음과 같은 점을 확인해 보세요. 너무 달지 않은 것을 선택하세요. 당분이 적습니다. 크기가 너무 큰 것보다는 적당한 크기를 선택하세요. 가능하면 유기농 과일을 선택하세요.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일주일 내에 드세요. 그리고 과일을 드시기 전에 혈당을 측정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과일을 먹기 전과 후의 혈당 변화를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과일만으로는 모든 영양소를 충족할 수 없으니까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과일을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 건강한 지방, 복합 탄수화물 등을 골고루 섭취하시면서 과일을 추가로 드시면 됩니다. 요점 정리 및 마무리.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세 가지. 첫 번째 포도, 당분이 너무 많고 옥살산이 신장에 부담. 두 번째 바나나, 칼륨이 과도하게 많아 심장의 위험. 세 번째 망고, 극도로 높은 당분과 소화 부담. 첫 번째 육십 세 이후 적극적으로 드셔야 할 건강 과일 네 가지. 두 번째 사과 혈당 안정, 콜레스테롤 개선 하루 한 개. 세 번째 블루베리 뇌 건강, 눈 건강 하루 한 줌. 네 번째 키위 비타민 씨, 소화 개선, 수면 질 향상 하루 일 회, 이 개. 다섯 번째 딸기 항산화, 심혈관 건강 하루 오 회, 일 공개. 꼭 기억하실 점들. 과일은 식사 삼십 분 전이나 이에 삼 시간 후에 드세요. 과일 주스보다는 생과일을 드세요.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하루 권장량을 지켜서 드세요. 기존 복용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과일 하나하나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알고 나니 앞으로는 더욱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기억하세요. 육십 세 이후에는 젊었을 때와 똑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이 변했으니까 음식도 그에 맞춰서 바꿔야 하는 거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정보만 있으면 얼마든지 건강하게 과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혹시 가족이나 친구 중에서 아직도 과일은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오늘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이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만큼 의미 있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셔도 건강에 관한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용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